아무튼 했네요. 아무튼 존나 슬프고 우울하면은 몰라요. 어떻게 편집해야 되는지 자르긴 자를 거예요. 뭐 하다가 아 그냥 모르겠어요. 예, 그냥 제목을 아무거나 넣으면 되지. 아무튼 헤비메탈, 어, 락음악, 우울한 노래. 에이, 그건 아니에요. 사람 살리는 음악은 아니지. 헤비메탈이 고, 그, 헤비메탈 음악이, 어, 헤비메탈 가수에 고, 고, 뭐야, 고소당한 사람이 있어. 어, 그 사람 음악 듣고 사람을 죽였다. 그래갖고 그 사람 음악이 악마의 음악이다. 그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네. 근데 그 사람 음악을 듣고서 자살 충동을 느꼈고 사람을 죽이는 충동을 느꼈다. 이렇게 막 과장되게 이렇게 얘기가 나와갖고 어떤 사람이 이제 재판에까지 법정까지 돼갖고 노래 불러보라고 판사가 당신 노래 불러봐 뭔데 이렇게 그러니까 노래 부르고 그런 영상이 있어. 유명한 영상이 있어. 헤비메탈 보컬 최고의 메탈 어, 신을 어, 재판장에 올려놓고 그따위로 어, 이렇게 마녀사냥을 했는데 어, 그 음악이 상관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우울하다 보니까 음악으로도 치료가 안 된 거지. 그 사람은 존나 우울하고 외롭고 괴롭힌다고 우울했는데 음악을 들었는데도 해소가 안 된 거지. 그래서 사람을 죽인 거고 자살을 한 거고 그런 거지. 뭐 음악 때문에 그런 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음악 때문에, 그러니까는 그 음악을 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사람이 이제 우울하면은 음, 네, 그런 음악을 듣게 돼. 음, 진짜. 어, 젊었을 때는 그런 사람 많아요. 젊었을 때는 혈기가 왕성하기 때문에 자기 혈기를 주체를 못하면은 그게 바로 지옥이야. 지옥이고 외로움이야. 계속. 계속 그냥 무인도 생활이야. 주변에 사람 존나 많고 막 있어도 나만 왕따고 해봐. 나만 혼자 외톨이 해봐. 그러면 상대적 박탈감이 얼마나 심하겠어. 왜냐면 여기 커플들 막 손잡고 막 영화 보러 다니고 뭐 친구들끼리 뭐 막 낄낄거리고 막 재밌게 지내는데 자기 친구 없고 여자도 없고 그래봐. 젊은 나이에 자살하고 싶지. 안 그래? 그렇다고 뭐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어. 내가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할 수 있는 거 없어. 그냥 우는 거밖에 없어요. 공원에서. 예. 그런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밖에 안 나오지. 밖에 안 나오고, 어, 집에서 이제 은둔형 외톨이가 될 겁니다. 예, 아마. 그래서 우리가 안 보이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안 보이는 거야. 밖에서 안 보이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밖에 나가면은, 어, 귓구멍에다가 이어폰을 존나 껴요. 그 새끼들이. 어, 죄송합니다. 그 새끼들은 귀, 이, 귓구멍에다 이어폰 존나 끼고 다녀, 진짜. 어, 도대체가, 이거, 이, 귀, 그리고 핸드폰 딱 들고서, 밖에 나가면 꼭 이래. 그 새끼들은 그 사람 얼굴 절대 안 봐. 어, 이게 막 약간 불분명한 시선으로 어, 딱 이렇게 흐리멍텅하면서 앞에 사람 있는데도 이렇게 갑니다. 앞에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가. 사람을 안 봐요. 그러면서 귀에 딱 꽂고서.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수첩에다가 존나 적어요. 욕을. 오늘 씨발 어떤 새끼가 나 존나 쳐다봤는데 기분 나빠다. 너무 힘들다. 밖에 나가기 힘들다. 아 씨발 존나 외롭네. 아 오늘도 나는 인생은 고독한 것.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부처의 마음으로 살아야지. 주변에서 시비 걸지만 않으면 좋겠다. 제발 나 혼자 있게 냅둬라. 가만히 좀 냅둬라. 씨발놈들아. 막 이렇게 쓰면서 또 해소를 해. 낙서를 존나 낙서장을 존나 쓰면서. 그러면서 아 또 헤비메탈 존나 듣고 아 하면서 어, 그러면서 하루 마감하는 거야. 어. <laughs> 그런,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어, 있잖아. 없어? 거짓말하지 마. 어, 다 알아 내가. 어, 없어 없어. 해소할 거 없어. 해소할 거 그냥 드라마 보고 티비 보고 뭐 해, 음악 듣고 그러는 거야. 음악 들으면서 눈물 한 방울 떨궈주고 그러면서 해소되는 거야. 음악 딱 들으면은 눈물 딱 떨어져요. 나중에 음악을 듣다 보면 결, 결국에는 음악이 우울해집니다. 그러면은 눈물 한 방울 떨구면은 어 근데 그 새끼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그, 아 죄송합니다. 자꾸 욕을 해서. 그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지나갈 때 이제 귓구멍에다가 이걸 막고서 이렇게 뭐 자꾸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벌써 티가 나. 어, 사람 안 만난다는 티가 너무 외롭고 그런 모습이 티가 나고요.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제발 귓구멍을 여세요. 어. 사실 듣는 것도 없어. 이거 딱 하잖아? 뺐잖아? 빼서 듣잖아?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어. 근데 이 새끼는 귀를 막고서 사람들이 막 얘기 듣고 싶지 않다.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그리고 특히 혼밥하는 새끼, 혼밥하는 사람들 귓구멍이 존나 꽂아놔서 어, 귓구멍에 꽂아놓고 핸드폰으로 롤 존나 봐요. 롤 존나 켜놓고 떡볶이 존나 처먹어. 혼자 가고. 아니 혼자 먹어도 당당하게 귓구멍 빼고 그냥 어, 핸드폰 치우고 어, 주변을 이렇게 보면서 어, 사람들 만나면서 그리고 이제 식당 아줌마 눈을 마주치고 식당 아줌마가 딱 쳐다보면 안녕하세요, 참 맛있네요 이렇게 말도 하면서 그게 정상 아니야? 그 주변 사람 딱 있으면 아 맛있죠 여기 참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상 아니야? 맞잖아. 사람이 사람하고 같이 어울리는 거 아니야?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어도 옆에 있으면 옆에 누가 앉으면 아 여기 앉으세요 뭐 이렇게 하고 여기 자리 없어요 앉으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참 맛있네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지. 맞지? 그런 사람 없잖아. 그냥 귓구멍에 존나 씨발 이런 거 귀때기에다 존나 박고서 맨날 그냥 혼밥하는 새끼들은 맨날 이래. 귓구멍에 존나 박고 어, 핸드폰 딱 켜고서 롤 존나 봐. 롤 켜놓고 어, 존나 먹어요. 어, 존나 먹고 땀 삐질삐질 흘려. 지 혼자 힘들어. 왜냐면 주변에서 쳐다보는 거거든. 존나 힘들어. 아 먹장님 존나 힘들어. 지 혼자 쳐다봐. 아, 아 창피해. 혼자 밥 먹는 거 너무 창피해. 이러면서 혼자 존나 힘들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요. 귓구멍은 띄고 씨발 롤 같은 거 이런 거 핸드폰 보지 말고요. 어 그냥 혼자 당당하게 먹으면서 어, 저기요. 사장님 굉장히 맛있는데요. 어, 어, 좀 뭐 서비스 없습니까? 이렇게 장난도 치고 말도 걸고 또 알바생 있으면은 어, 알바생 굉장히 잘생겼네요. 몇 살이세요? 아, 스물두 살이요? 아, 그 나이 때는 참 할 게 많죠. 어, 정말 부러운 나이네요. 면서 유두리 있게 대화도 걸고 어, 주변에 옆에 이제 누구 이제 또 앉으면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저도 오늘 처음 왔는데 여기 맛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좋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없어. 어, 한 명도 없어요. 예, 아무튼 혼자 밥 먹는 사람의 특징 마치겠습니다. 예.